어, 어, 뭐야? 어? 카톡 바꿨네? 뭐야, 너무 좋네, 아니. <laughs> 크크크크크. 어디? 왜 답장이 안 오지? 나한테 뭐 하는 거 있나? 바쁜 일 있나? 내가 뭐 잘못했었나? 아니, 나 얘랑 최근에 싸웠었나? 아, 뭐지? 아, 장난치는 건가? 자고 오면 카톡 오겠지? 아, 카톡 왔나? 뭐야? 안 왔어, 진짜. 응. 아, 카톡 왔다. 응. 야, 너 왜 전화 안 받았어? 응?
미안, 나 엄마 아빠 심부름 가느라 못 갔어.
응. 아, 바쁜 일 있어? 아, 그럴 수 있지.
미안해, 미안해.
어, 아, 나 화 안 났어.
났어.
어. 응, 그래, 다음 주에 만나자. 역시 그런 거였어.